차집땅 유튜브에 당첨되라 청약 팔 차 민간 사전청약 일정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스 원 블럭 서한이다음 에스 투 블럭 대광로제비앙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민간분양 사전청약 소식입니다. 현재는 칠 차 민간사전청약 파주운정 삼 지구 여섯 개 단지가 유월 이십일부터 특별공급 시작되니 칠 차 민간사전청약 내용을 아직 못 보셨다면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해당 영상에 대한 썸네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도 기간 추천 공고를 통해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스 원 블럭 서한이다음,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스 투 블럭 대광 로제비앙의 사전청약 일정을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안타깝게 청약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미리 필요한 부분들 챙겨두시는 것 잊지 마세요. 자, 그럼 팔 차 민간분양 사전청약 공급 호수입니다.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스 원 블럭 서한이다음은 총 오백십이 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삼백이십팔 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일 타입 추첨제도 비교적 물량이 많아 가점이 낮은 분들께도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스 투 블럭 대광 로제비앙은 총 구백사십구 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오백삼십사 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팔 차 민간사전청약 일정입니다. 해당 사업지의 사전청약 일정은 아래 표와 같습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특별공급 청약 접수는 칠월 사일 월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두 단지가 동일하여 중복 청약이 불가능합니다. 위 일정은 업무 추진 중에 다소 변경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추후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오는 대로 차집땅 유튜브와 똑똑부동산 블로그를 통해 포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집땅 유튜브 구독과 아래 배너를 눌러 블로그 이웃 추가해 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미리 미리 필요한 부분 꼭 확인하셔서 안타깝게 청약 놓치는 일 없도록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좋아요와 블로그 공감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차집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